산재 사망사고가 일어나면 사업주까지 처벌하는 중대재해처벌법 시행이 한 달여 앞으로 다가왔지만 우리 사회는 여전히 논란이 많습니다. 울산 MBC는 중대재해처벌법을 세계 최초로 시행한 영국의 사례를 통해 우리 산업계가 발전하기 위한 연속 기획을 마련했는데요. 오늘은 그 첫 순서로 산업재해가 노동자 개인의 부주의 때문이라는 일부 인식에 대해 영국에서는 어떻게 바라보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김문희 기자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산업재해가 가장 많이 일어난 기업 대표들을 상대로 열린 국회 청문회. 당시 현대중공업 경영진은 산재사고 원인을 노동자 개인 탓으로 돌리는 듯한 말을 합니다.
작업자의 행동에 의해서 많이 일어나더라고요. 특히 우리 현대중공업 저희들이 안전 투자를 해가지고 많이 바꿀 수 있지만은 불안전한 행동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1970년대 세계 최초로 중대재해처벌법을 만든 영국에서는 이를 어떻게 바라볼까? 회사는 사업체 운영 권한을 가지기 때문에 책임지고 안전한 작업 시스템을 만들어야 한다고 봅니다.
The cases for corporate manslaughter, actually, these reveal generally that the employer hasn't taken the right steps. So often the cases that we've seen are the very worst cases of negligence where equipment has not been given.
1974년 보건안전법 제정으로 설립된 영국 보건안전청. 영국의 산업재해를 감독하는 이 기관은 기소권을 포함한 막강한 권한을 갖고 있습니다. 중대재해 조사뿐만 아니라 사업장 현장 점검 등 중요한 임무를 수행합니다. 사업장에 사고를 막을 보호장치가 있는지 또 제대로 작동하는지를 관리해 2인 1조로 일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안전을 확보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듭니다. 노동자 사망은 매우 심각하고 안전관리에 대한 기업의 의무를 아래로 떠넘길 수 없다는 것이 원칙이기 때문입니다.
Because we shouldn't be in a position where a worker can get into a situation where they can be drawn into machinery which can cause them such harm. That comes down to how that business is managing the health and safety risks.
우리나라는 사고 책임이 대부분 하청업체에 떠넘겨지지만 영국에서는 누가 통제했고 어디에서 지시받았는지를 따져 최종 통제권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석유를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가가지고 관리자나 작업자들한테 질문을 한다든지 그런 식의 다른 방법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 보면 감독권을 강화할 수가 있는 거죠.
실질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는 원청의 책임을 묻기 위한 중대재해법. 영국에서는 산재사고 원인을 노동자 개인 탓으로 돌리면 예방법은 나올 수 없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MBC 뉴스 김문희입니다.